남자다. 안녕하세요, 김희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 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어제도 그랬듯이 오늘 또 하루 시작한다. 내가 그동안 갖지 못한 세상과 다시 마주친다. 난 나를 다시 툭 내려놓는다. 내일을 위해 오늘을 사는 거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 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세상아 내가 간다. 오늘 난 나를 찾을 거다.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즐거우신 분들 함성 한번 질러볼까요?
난 나를 다시 툭 내려놓는다. 내일을 위해 오늘을 사는 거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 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온다. 사랑이 내게 온다. 내가 그토록 기다렸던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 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세상아 내가 간다. 나는 화끈한 남자다. 나는 화끈한 남자다.
나는 남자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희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재밌게들 즐기고 계셨습니까? 즐거우셨어요? 안 더우셨어요? 오래 기다리셨죠? 나 김희재 나오길 정말 기다렸어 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나 김희재 보려고 안 가고 기다려서 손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예요? 다 김희재 보려고 안 가신 거예요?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김희재가 오늘 헬로 콘서트 좋은 날 정읍편에 찾아왔는데요. 마지막 무대를 맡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에 김희재가 올라왔다는 것은 여러분들을 신나게 한번 놀게 해드리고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제가 올라온 것 같은데 같이 한번 놀아주시겠습니까? 자, 지금부터는 이제 지금까지 품위 유지하셨으니까 이제 품위는 내려놓으시고 마음껏 흔들어 제끼고 놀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 노래 김희재 신곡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제목이 우야노. 우야노. 제목이 뭐라고요? 제목이 뭐라고요? 같이 즐겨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두 손 박수 한번 쳐볼까요?
우야노 난 어떡하나요? 사랑에 빠졌어. 당신 생각에 웃고 울다가 하루 해가 저물어가죠. 우야노 난 어떡하나요? 당신이 책임져. 내가 사랑한 오직 한 사람 당신만 보이죠. 사랑은 아픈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 이미 사랑해버린 걸 날 어떻게 하나요? 우야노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 우야노 내 사랑을 위하면 좋겠노.
여러분 박수!
우야노 우야노 난 어떡하나요? 당신이 책임져. 내가 사랑한 오직 한 사람 당신만 보이죠. 사랑은 아픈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 이미 사랑해버린 걸 날 어떻게 하나요? 우야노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 우야노 내 사랑을 우야면 좋겠노. 한 번 더! 우야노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 우야노 내 사랑을 우야면 좋겠노. 우야면 좋겠노. 우야노.
감사합니다.
우야노.
잘생겼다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김희재 신곡 제목이 뭐라고요 여러분? 지금 여기 가운데는 우리 팬클럽이 참 많아서 우야노를 참 잘 외쳐주셨어요. 근데 양 옆쪽에는 여기 우리 정읍에 사시는 분들이신 것 같은데 안 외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가까이 오면 이렇게 좋아할 거면서 제목도 안 외치시고 어머니 우야노 인제서 외치셨어. 아까 빨리빨리 외치지. 말을 안 들어 말을. 제목이 뭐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진짜 우야노. 니네 우야노 몇 살이에요 친구들? 22살이에요. 그래요. 오빠 누군지 알아요? 아이고야 아주 크게 될 친구들이에요. 박수 한 번만 주셔주세요 여러분. 여기 정읍 사는 거예요? 아니에요? 어디서 왔어요? 광주에서? <laughs> 광주에서 왜 왔어요? 김희재 보러 왔다고?
환장하겠네 세상. 참말로 환장하겠어. 여러분, 저의 인기가 이 정도입니다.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왔으니까 저쪽도 서운해하시지 지금. 박수가 좀 약한 것 같은데? 그렇지. 어머니 그냥 좋아하실 게 아니라 김희재가 퀴즈를 들고 왔어. 김희재 신곡 제목이 뭐라고요? 어? 이쪽이 그쪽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 제목이 뭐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주 훌륭하네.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 노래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따가 그쪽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분위기 이어서 제가 이쪽 저쪽 가보니까 우리 어머님 아버님 오늘 많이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김희재가 어머님 아버님 좋아하실 만한 노래 한 곡 불러드리려고 하는데 김희재 노래 중에 정통 트롯 곡이 한 곡 있거든요. 정든 사람아 라는 노래가 한 곡 있어요. 어머니, 정든 사람아 제목이 뭐라고요? 쉽죠? 제목이 뭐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잠깐 내려와 주세요. 어딜 내려가? 아, 여러분, 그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제가 뭔가 수정을 해야 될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잠깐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올 테니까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주변에 혹시 가시는 분 있으면 다시 도로 데려다가 앉혀. 자, 김희재 노래 중에 정든 사람아라는 정통 트롯곡이 한 곡 있습니다. 이 노래 한번 신나게 불러볼 테니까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 같이 박수 치면서 한번 즐겨주세요. 고맙습니다. 박수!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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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나 홀로 눈물 짓는다. 고단했던 삶의 무게에 나는 너를 보내야만 했다. 잘한다! 어느 하늘 아래 살더라도 행복하게만 살아다오. 내가 미워도 용서했다오. 아, 정든 사람아. 여러분 신나십니까? 머리 위로 박수 한번 쳐보세요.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난 몰래 눈물 훔친다. 진정으로 사랑했던 그 사람을 잡지도 못했다. 어느 하늘 아래 살더라도 행복하게만 살아다오. 내가 미워도 용서했다오. 아, 정든 사람아, 아, 정든 사람아. 감사합니다. 김희재 노래 정든 사람아 라는 노래였습니다. 제가 정읍에 와가지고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을 위해서 이 노래를 준비했는데 참 신기한 광경을 목격을 했어요. 이쪽에 맨 앞에 우리 뭐 남자친구랑 같이 왔어요? 그 남자친구예요? 근데 되게 젊어 보이는데 이 노래 어떻게 알았어요? 어떻게 알았어? 에? 안 들려? 크게 얘기해, 크게. 뭐라고요? 희랑별이라고요? 희랑이에요? 오, 희랑인데 왜 주황색 티 안 입고 왔어? 주황색 티를 입고 와가지고 존재감을 딱 드러냈어야지. 아, 감사합니다. 희랑별이시구나. 저렇게 젊으신 분들도 많이 계셨구나. 네? 광주?
많아요, 젊은 애들.
많아요. 광주에서 오셨다고요? 아, 그럼 저쪽은 광주 분들이에요? 아니에요? 몰라, 몰라, 안 들려. <laughs> 아, 어쨌든 이렇게 노래를 사랑해주시고 같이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든 사람아 노래 괜찮았나요? 네! 제목이 뭐라고요? 이쪽은 딩동댕이니까 저쪽에 또 다시 한번 물어봐야지. 자, 우리 이쪽에 계신 분들, 김희재가 방금 어떤 노래 불렀어요?
참 눈에 띈다 너네. 어? 지금 잠깐 나와봐요, 친구들. 22살 친구들. 핸드폰 가져와, 핸드폰. 둘이 같이 나와도 돼요. 여기 계단이 어딨어? 아, 무대로 올라온다고? 무대로 올라오신대요. 무대 위가 좋은 건 또 어떻게 알아가지고. 자, 여러분 친구들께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자, 일로 와보세요, 친구들. 자, 어디서 누군지 소개 좀 해주세요.
광주광역시 살고 있는 최미나라고 합니다.
미나, 그리고
저는 16살 최유나입니다.
16살? 16살인데 혹시 제가 누군지 알아요? 그래요. 그러면 이제 친구들이 가까이서 이제 저를 봤잖아요. 왜 이렇게 떨어? 왜 이렇게 떨어? 어? 왜 이렇게 떠는지 얘기 좀 해줘.
너무 가까이서 처음 봤어요.
내가 무섭거나 이런 건 아니죠, 친구들?
아니, 안 무서운데 맨날 저 뒤에서만 보다가.
아, 맨날 저 뒤에서만 보다가 희랑별이에요? 아, 진짜요? 우리 희랑별 미래가 밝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사진 한번 찍을까요? 동영상이구나. 너네 성공했다. 축하해. 고마워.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만 쳐주세요. 예? 여러분도 찍는다고? 찍으세요, 사진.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많은데 같이 어떻게 찍어? 다음에 기회가 되면 찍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제 웃고 떠들다 보니까 여러분께 마지막 곡 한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아니, 지금 여러분 시간이 늦어가지고 방송에 시간 관계상 방송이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도 빨리 댁으로 돌아가셔야 되잖아요, 그지? 내일 출근들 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우리 아니야, 여기 우리 앞에 어머니 아버님 졸리셔 지금. 어머니 아버님 졸리시지? 안 졸려? 맨날 9시면 주무시면서 왜 또 오늘 안 졸리시대? 안 졸리셔? 계속해? 아, 이쪽에 오라고? 나 세상 살다 살다 가수한테 이쪽 저쪽 와서 노래 부르는 관계 처음 보네 세상. 알았어, 알았어. 자, 그러면 원래 공식적인 마지막 곡이에요. 근데 여러분 안 가셔도 되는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안 가도 된다고 진짜로?
<laughs> 형님 감사합니다. 어제는 저쪽 서울에 계셨는데 오늘은 또 정읍에서 뵙네요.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 안 졸리셔요? 괜찮으세요? 진짜? 그러면은 요 노래 끝나고 여러분께서 뭐 해주셔야 돼? 뭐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김희재가 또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혹시 피디님 여기 지금 춤을 춰도 되는 분위기인가요? 더워서 춤을 못 춰? <laughs> 춤을 춰도 되는 분위기인가요? 앉아 계셔야 하는 건가요? 아, 춤을 춰도 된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오래 앉아 계셨습니다. 여러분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보세요. 엉덩이가 아프셨을 겁니다. 이제는 김희재와 함께하는 댄스 파티 시간이에요. 어머니 아버님 마음껏 흔들어 주세요. 아시겠죠? 오래 앉아 계셨습니다. 김희재 노래 사랑아 제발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음악 소리 쭉 올려주세요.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견딜 수 있게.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가슴이 아팠어. 밤이 되면 더욱 그리워서 더 그래. 이별하면 감기처럼 몸살도 나나봐. 보고파서 병이 심해져. 약을 먹어도 안돼, 병원에 가도 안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여러분 너무 얌전하신데? 다 같이 뛰세요! 이쪽도! 점점점점! 좋다 좋다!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앵콜 소리가 작은 것 같아가지고 이 정도로 앵콜 안 할래. 안녕히 계세요. 아직 안 해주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안녕히 계세요. 앵콜이에요? 일어나신 김에 한 번 더 뛰어주실래요? 한 번 더 놀아주실래요? 김희재가 다음에 또 올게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우리 희랑별 사랑합니다. 우리 희랑별 저번 주에 인천 오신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저번 주에 헬로 콘서트 좋은 날로 인천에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때 좀 짧았던 만남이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오늘 정읍에 오면서 노래를 한 곡 더 준비를 해왔습니다. 괜찮으시겠어요? 여러분들께 선물 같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희랑별 사랑해요. 돌리도 들려드리겠습니다.
돌리도
돌려 돌려. 너만 바라볼 때 벌써 옆에 있을 때 돌리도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첫눈에 똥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숫자 세게 매달린 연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 가로세로 세보니 이리저리 오래더라. 머리 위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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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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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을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손 높이 들고 돌려주세요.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한 번 더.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다 같이 뛰세요.
좋다. 너만 바라볼 때
좋다. 잘한다, 잘한다.
옆에 있을 때
손 높이 들고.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첫눈에 똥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숫자 세게 매달린 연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가로차로 재보니 이리저리 없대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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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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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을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마지막입니다. 손 높이 드세요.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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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돌려줘.
감사합니다.